안녕하세요. 로또 고정수 조원입니다. 이번 회차 천구십칠 회 달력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월의 결, 경우에 이백팔 회차랑 이백구 회차 보시면 이십사 번이 이월 됐, 이월이 두 번 됐잖아요. 두 번 날 경우에 이십오 번이 나왔고 이십오 번이 나왔잖아요. 칠백팔십이 회차 보시면 삼십팔 번, 칠백팔십삼 회차 보시면 삼십팔 번이 나, 나왔잖아요. 이월 때 경우에 삼십구 번이 나왔습니다. 삼십구 번. 그럼 이번 회차 보시면 삼십사 번이 삼십사랑 삼십사가 이월 두 번 했잖아요. 이월 두 번 경우에 삼십오가 나올지 의문수입니다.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삼십오 번 보시고요. 삼십오 번. 그 다음에 사구자리를 잘, 육구자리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백칠 회차 보시면 육구자리에 삼십칠 번이잖아요. 이백십 이백십 회차 보시면 삼십칠 나왔고요. 육구자리에 삼십구 번이잖아요. 삼십구 번이 나왔고요. 이번 회차 사십 번이자 천구십사 회차 보시면 사십 번이잖아요. 영구수, 영구수 사십 번 흐름수 보시고요. 사십 번. 그 다음 회차는요, 또 천백구십육 회차 보시면 삼십칠이랑 사십일이잖아요. 이백십 회차 보시면 삼십칠 번 나왔고요. 칠백칠십 회차 보시면 십이, 이십삼이잖아요. 이십삼 번이 나왔고요. 이십삼 번. 이번 회차는 이십칠이랑 삼십이 번 둘 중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십, 이십칠, 삼십이 둘 중 한 수, 아니면 둘 중 다 나올 수도 있고요. 이백십 회차 보시면 십 번, 이, 칠백팔십사 회차 보시면 십 번, 그리고 이번 회차 영구수 십 번, 십 번이나 사십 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번, 사십 번.
이상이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